먹으면서 동시에 배출하냐고? 아니, 그러진 않아. 근데 배출할 때 먹은 적은 있어. 너무 갈증이 나가지고 오줌을 싸면서 물을 마신 적이 있어. 싸는 게 의미가 없다? 근데 오줌이 너무 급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. 진짜 어쩔 수가 없었어요. 강아지는 원래 그런 짓 안 해. 아, 초딩 때 너무너무 갈증 나가지고. 근데 우리가 물 마시는 곳이 1층이었거든. 우리 층은 4층이고 우리가 꼭대기층이었어, 6학년 때. 그래서 친구한테 부탁해가지고 1층에서 물을 좀, 친구도 물 마시러 간다길래 떠오라 그랬단 말이야. 이제 한 모금밖에 안 되는 그 종이 <laughs> 거기다가. 근데 아, 친구를 기다리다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화장실을 가는 길에 마주쳤어. 막 달려가는 길에 방광을 쥐어잡고. 그래서 친구한테 받아가지고 후다닥 화장실로 들어가서 물을 마시면서 동시에 오줌을 쌌어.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 화장실을 오래 참는 일이 많아가지고 그런 경우가 좀 종종 있었습니다. 마시고 들어갈 만큼의 시간이 없었어. 당장이라도 나올 것 같았어. 난 지금 방광, 그래서 방광에 근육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오줌 참는 재능이 있어요. 저 진짜 농담 안 하고 한 개 기준이에요. 한 개. 진짜 와, 이거 진짜 한 개인데 기준으로 1시간까지 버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힘 풀면 바로 나온다 기준. 방광의 크기가 어마무시합니다. 이제 한 번 쌓이면 계속 가긴 하지만. 방광염도 걸려봤어요. 오줌 쌀 때만 따가워 죽는 줄 알았어. 그냥 뭐 못 쌀 때가 있잖아. 버스라든지. 응, 걸렸었지. 학교 다닐 때 걸렸지. 중학교 때. 중학교 1학년 때인가. 그때 저 질병 덩어리였어요. 저 걸어다니는 그 질병 덩어리였어요. 내가 아까 청초했어요? 그래요? 이거 막 귀엽다잖아. 나 귀여워. <laughs> 주물주물 이쁜이들. 엉냥냥냥냥냥냥. 아, 이쁜이들. 퇴? 아, 맛있다. 감사합니다. 뭔가 똥. <laughs> 미친놈이라네. 어딜 주물거리는 거냐고? 어딜까? 미안해요, 성희롱. <laughs> 퍽이지. 당연하지. <laughs> 제발 저요. 너한테 성희롱 당하고 싶어? 미안하다.